자, 욥기 이 장입니다. 이제 조금 이야기가 좀 펼쳐지고 있는데요. 사탄이 욥을 시험하는 이제 하늘, 하늘의 광경으로 이제 우리가 올라, 올라갔는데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네. 어, 어, 예, 예, 아, 일 장이네.
넘겨주세요. 일 장.
예, 예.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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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자, 사탄이 땅에서 압력하고 있어요. <laughs> 사탄이 지금도 우리한테 압력, 압력하고 우리를 둘러보고 있어요. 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어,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자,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어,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어. 자, 이런 사람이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인데요. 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 생명을 바꾸올지라.
어. 자, 이게 이제 시적인 표현인데 원문에 그대로예요. 완전히 조금 이 오로 베 아 베 오드 오로 이래가지고 에, 가죽으로 가죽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해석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시, 시니까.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 가죽을 가, 가죽으로 가죽을 바꾼다. 어,
그러니까 가죽, 그러니까 건강한 몸이었는데 몸에 질병이나 뭐 종기나 흉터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아프게 되면은 사람이 자기 모든 소유물을 통해 가지고 자기 생명을 지키려고 뭐 돈을 쓰고 물질을 쓴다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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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 음, 아, 한다. 아, 하나님도 욕하고, 이제 그 하나님도 욕하고, 나 나쁜 짓도 하고, 무슨 짓이라도 한다, 살라고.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요, 욥의 병이 뭘로 표현됩니까? 피부병으로 표현되잖아요.
종기, 종기로 나오죠.
그렇죠. 자, 오 절 보여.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음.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예, 다른 가죽으로, 종기 나는 가죽을 바꾸면 이런다는 이야기죠. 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아, 그래, 여호와께서 이거를 안 돼! 이래 안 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자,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고난도 그럴 수 있다라는 이야-, 이야기죠.
<laughs> 그러게요. 음.
네.
사탄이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예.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자, 이제 아마 질그릇 조각은 이 아마 독이 없는 뭐 그런 거겠죠.
예,
소독해서 긁고 있는, 이게 뭐 참 힘들, 예.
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아, 자, 이게 이제 결과만 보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내 원수라 했는데 <laughs> 이 원수, 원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 이걸 봤을 때는 딱 저 욥의 아내도 사탄이네.
<laughs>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랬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금도 현, 일어나는 현상이잖아요.
네.
아니, 남편이 실직하고 오래 있으면 어떡해요?
에휴, 욕하고 난리죠.
예, 예.
예.
자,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자, 이제 이러면요, 예, 우리가 견딜 수 있는데, 예, 자, 예, 그러니까 하나 이게 뭐 앞, 앞장에서 뭐랬습니까?
예. 이러지 않지요.
내가 적신으로, 어, 아, 홀몸으로 왔으니까 홀몸으로,
음. 홀몸으로 간다.
아니, 금방 이, 이, 여기 있잖아요.
예.
어, 어디 여기 있나? 어디?
네.
어, 예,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앞에 있나요?
일 장에 있었죠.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일 장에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일 장에.
예, 못, 예.
이제 예, 범죄하지 범죄하지 아니하는.
이십일 절이네요.
예.
예, 이십일 절.
자, 그래도 이제 또 욥의 친구들이 옵니다. 이 친구들이 와서, 예, 어,
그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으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어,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어. 자, 이 사람이 어디서 왔습니까? 이 각 지역에서 왔는데
예.
데만, 수아, 나아마.
이름, 이름도 지역도 이상하네, 이상해요.
다 전국에서 왔어요.
아, 전국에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온 세상에 이런 사람이, 이런 친구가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들이 뭐예요? 이 사람이 보면요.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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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칠 일이라 했는데 칠 일은 또 무슨 숫자예요?
안전 숫자죠.
예, 그 이제 이런 문학적인 숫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나는 이런 친구 있으면 진짜 좋겠어요. 찾아, 찾아와서 칠 일 동안 함께 있고, 고통도 같이 하고, 뭐 나중에 욕을, 욕을 하더라도, 어, 예, 예.
고통도 같이 나눠주고. 예.
자, 이제, 이제 욥의 이제 고통으로 아, 들어봤는데요. 자, 이제 우리 욥이 이제, 예, 세 친구의 그 이제, 어, discuss 뭐죠? 음, 토론, 예, 고통에 대한 토론, 예, 뭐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계속 나올 건데, 자, 그래서 이제 이 욥의 토론이 쉽지가 않아요. 단면적이가, 단면적이지가 않는데요. 아, 우리도 같이 한번, 예, 토론하면서 한번 계속 욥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